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총 52주를 하게 됩니까? 1년이면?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담이 안 돼서 안 재봤겠죠? 저는 부담이 돼서 재봤습니다. 4주 곱하기 12 하면 어떻게 되는데? 48주가. 아, 아이고 깜짝 놀랐네. 4번 더 할 뻔했네. 근데 벌써 10분의 1을 했습니다. 거의. 그죠? 10%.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시간이 시간과 공이 얼마나 드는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지지 공부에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지지만 들은 적이 지금 여가 공부를 하러 다니셨습니까, 혹시?
예, 다녔는데,
지지까지는 가셨죠?
예, 아니, 근데 그렇게 공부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야매로.
아, 혹시 내가 또 뭐 물어볼까봐 그렇게 안 했다 이래가 또 그 선생님을 오도로 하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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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선생님 지지 강의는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다들 들으셨을 텐데, 이 공부하시면서 한 10년 했다 이러면은 지지, 천간지지 공부만 20번은 더 했을 거라. 다들. 근데 이제 거기서 오늘이 가능한 한 좀 기본적인 스펙에 바둑으로 말하면 1급까지, 18급에서 이 한 급수마다 지지 공부를 따로 해야 되는데 1급까지 가는 걸 총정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따라와 주시고 열린 마음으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그동안에 이제 기본이 돼 있으실 테고, 이제 문제점은 뭐냐면 기본이 돼 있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그거 모르시는 분은 말도 못하고 소가리를 하는 되는데, 저마다 여러분 아무 관계 없으니까 제가 설명할 때 그걸 모른다 하면 모르는 대로 표시를 해 주셔야 돼요. 그죠? 예, 우리가 이제 그 유흥업소에 가도 이 차를 안 했으면 안 했다 하면 돌려줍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굳이 아닌 걸 했다고 우기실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아, 자, 우리가 천간에 10개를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지지에 12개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12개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고 생활 속에서 많이 쓰십니다. 근데 이제 이 12개를 어떻게 헤쳐모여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합니다. 키 작은 데서부터 큰 순으로, 생일 순으로, 같은 출신 동네 순으로, 한 번씩 만나가지고 놀았던 놈 순으로 12개를 가지고 확 뿌렸다가 헤쳐모여를 한단 말입니다. 12개를 그냥 순서상으로 적으면 편리상 자까지 한번 더 적겠습니다. 자에서부터 해까지 해서 12개가 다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때 요 자월이라는 개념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안 쓰던 개념이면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또 편리상으로 해를 하나 더 적어 보겠습니다. 음력으로 나누면 인월이 1월이 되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1월이면 축월은 12월, 자월은 11월, 그죠? 양력으로는 이게 언제 옵니까? 인월이 2월이지. 그죠? 입춘이 시작이니까 양력으로 참고로 적는다면 2월 3일 또는 4일경이 될 것이다. 그죠? 그래서 이제 위에 거를 음력으로 적어봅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자동으로 되시죠? 워낙 유능하시니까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 이렇게 잘한 걸 내가 처음 봤어. 이걸 어떻게 알아? 바로. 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자월을 동지라 그러죠. 동. 그지? 자월에 동지가 있죠. 그러면 순서상에 묶는 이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순서를 한번 묶어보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겨울 이러면 해에서 출발해서 축까지가 되죠. 봄은. 그 다음 자동으로 되죠. 몰라도 대단하시다. 그 다음 이렇게 묶여간다. 그죠? 이때가 우리가 뭐라 부릅니까? 봄, 하, 그 다음 추, 또 똑같이 동이 되겠다. 그죠? 예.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묶어서 설명할 수 있고, 자월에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은 동지가 있다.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동지가 있는데 이때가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데입니까? 1년 중에서 해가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다는 거는 동지라는 거를 기점으로 그 다음부터는 어떤 현상이 오냐 말이지.
점점 해가 길어지고
이때부터는 밤이 길었다, 그죠? 그 다음부터는 밤이
짧아지고.
짧아지겠죠. 어느 시점까지는. 그러면 이 동지에서 일어나는 이 현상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겨울의 시작이고 세 계절씩 묶여 있죠. 겨울의 시작이고 겨울이 끝나는 때다, 그죠? 그러면 이때가 어떻다? 가장 겨울이 왕하다 표현할 수 있겠죠. 왕성하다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실제로 동지가 가장 추운가의 문제에서는 어때요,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자월이 추워요? 추월이 추워요? 그런 개입은 왜 생기는가? 이렇게 가장 겨울이 왕한 기운이라 해놓고 실제로 우리가 느끼는 체감은 왜 추월에 가장 추운가? 이거는 어떻게 해서 생긴 일인가? 명리 공부가 자연의 바탕을 두고 자연을 상대로 도구로 발전해온 학문인데, 말은 이때가 가장 춥다 해놓고 실제로 추운 거는 왜 이때가 추운가? 묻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묻는 겁니다. 대답 안 하시길 바라면서 묻는 게 아니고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잘 생각해 보세요. 동지라는 게 우리 학교 다니면 일조량 배우십니까? 안 배우십니까? 일조량하고 온도하고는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관계가 있다. 동지에서 일조량이 요만큼 밖에 안 되면 나머지는 뭐 음의 세계다 보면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합시다. 요게 일조량을 받는 때고 이게 일조량이 없는 때라고 본다면, 그러면 이때가 제일 추워야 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과학적으로는. 그런데 왜 추울이 더 춥냐 말이야. 이게 사주 보는 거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고요? 관련이 있습니다. 관련이 있다고. 살아가는 우리는 실제 온도의 영향을 받습니까? 말로 적어놓은 동지의 영향을 받습니까?
실제
근데 여러분들 공부는 뭐로 해? 글자로 하시잖아. 근데 이게 크게는 45일 갭이 생긴단 말이에요. 45일. 이 갭이 왜 생기는가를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고. 왜 생깁니까? 몰라서 대답을 안 하십니까? 기가 차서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요. 그래서 대답을 안 하시는 겁니까?
그 온도는 일조량이 실제 축적된 결과, 그러니까 그 실제상 일조량은 11월이 적지만 뭐 그게 우리가 지구가 받아들이는 그래서 이제 그 느끼는 거는
온도는 일조량의 축적하고 관련이 있다. 그지? 하루 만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대기권의 공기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 기점으로 해갖고 가장 음의 세계가 컸고 일조량이 작았으니까 이 영향이 지상에 미치는 게 길게 봤을 때 45일까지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오히려 추월이나 추월의 끝자락이 더 추울 수 있다. 쌓여왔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도대체 그럼 이 쌓여온 걸 뭐 때문에 역학 공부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알면 되지 선생님이 화이라고 강조를 하느냐. 제가 아무 이유 없이 선생님을 때렸어요, 지금. 잡혀가는 거는 지금 잡혀갑니까? 교도소에서 합의를 봐야 되고 고통받는 거는 내일이나 모레 이야기입니까? 내일이나 모레 이야기다. 이런 꿀밤만 때렸는데, 뒤에 뭐, 학부모님이 가갖고, 와, 정말 참 저거 안 되겠다 해가 막 때리는데 세대 더 때리가 막 병원 데리고 가가 진단을 막 한 15일 끊어가 막 저거 구속시키라 막. 그 뒤에 생기죠. 여러분, 풍수적으로 이사를 잘못 갔다. 가는 날 바로 죽습니까? 쌓여가면서 더 골골 하겠습니까? 쌓여가면서 축적이 돼가 완전히 해롱해롱 하겠죠, 그죠? 그러니 그게 나타나는 게 항상 뒤에 나타나. 이게 시간의 왜곡이다. 근데 여러분들은 나타나는 시점에 그때 문제가 있었죠. 이러면 맞겠어, 안 맞겠어? 인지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자월의 시작일 때, 야, 이제 자월이 시작됐으니까 사주 봤는데 네가 자월 태생이구나. 근데 첫날도 있고 마지막 날까지 30일 차이가 있죠. 첫날 시작하는데 네가 얼어 죽을 때 태어났네. 그 사람이 느끼냐 말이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월이라는 거를 하나로 묶어서 생각하면 안 된다. 자월의 시작과 끝, 중간, 이거 날짜 계산해서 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야. 우리가 씨앗을 뿌리는 건 언제쯤 뿌립니까? 농사 짓는 분들. 언제쯤 뿌립니까? 가장 산간지역하고 관련이 있어 보여서 <laughs> 여쭙는데 언제 뿌립니까?
겨울이나
그러니까 봄에 뿌린다. <laughs> 그러면 봄에 뿌린다면 우리 선생님 말씀대로 하면 이때부터 이때까지 아무 때나 뿌려도 된다. 그죠?
뭐 아니 예,
그렇습니까? 농사 지어봤어요? 아, 묘월에. 양력으로 3월 달에? 아, 뿌린다. 근데 3월 달 안에 아무 때나 뿌리면 됩니까?
그것도 한 두 번
지역마다 일주일을 넘기지 못한 갭이 있습니다. 새벽 4시에 여러분들 라디오 틀어서 들어보셨습니까? 새벽 4시에는 어부나 농부나 임, 축산업하는 사람을 상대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지금 뭐를 해야 됩니다. 광고도 전부 다 뭘 나와? 사료, 제초제 이런 광고밖에 안 나와. 새벽 4시에 여러분들 라디오를 들으시면 지역별로 해가지고 자기가 해당되는 지역이 일주일 안에 농사를 뭐 뿌리는가 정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묘월에 심습니다 했으면 우리는 알기를 묘월 첫날부터 끝나는 날 뿌리면 된다는 생각인데, 그래 농사를 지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런데 어떻게 여러분들은 우리가 사주를 감명하면서 그 시간의 왜곡을 생각하지 않느냐. 자, 나이트클럽에 가면 안 되는 사람이 갔다. 그러면 그게 나이트클럽 끝나고 생길 확률이 많아요? 놀 때 생길 확률이 많아? 피해가. 비유하는 것도 잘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팔자를 보니까 나이트클럽 가면 안 돼. 나이트클럽 가면 안 된다 했어. 근데 이 사람이 가서 한 2시간 노는 중에 뭐 1시간째 놀면서 뭐 잘 놀고 전화 와가, 야, 임마, 니마 도산한 놈이 틀렸네, 임마. 아무 이상이 없는데. 우린 뭐라 해야 돼?
여기 봐라.
잘 놀고, 잘 하고 나와봐라. 일이라는 게 그렇게 개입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다 이러면은 그 문제를 위해서 터진 거 나중에 상담을 해보시면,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실제로 오늘 지금의 작금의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온 사람은 그 문제가 올해에 무슨 형충파를 받고 뭐 합의되고 이래서 생긴 문제가 아니란 이야기라. 개한테 물리갖고 염증 치료를 안 해가지고 그게 곪아 터지는 건 시간이 걸린다는 이야기라. 물린 날은 며칠 전이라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이거를 몸으로 느끼시려면 생활 속에서 내가 감기기가 왔다 그러면은 나의 과거를 쫙 되돌려서 내가 오늘 아침에 샤워를 할 때 잘못됐는지, 창문을 열었을 때 잘못됐는지, 운동을 하고 땀을 안 식힌 게 잘못됐는지 이 추적해 내셔야 됩니다. 오늘 무슨 문제가 있다 내가 이러면은 이거는 언제 생긴 일인가? 여러분이 나를 오늘 이 자리에서 왕따를 놔. 왕따를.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른만 사람이 묻는 게 내가 오늘 니한테 뭘 잘못했는데 나를 왕따 놓느냐. 근데 그 일은 과거에 있었겠어요? 오늘 있었겠어요? 과거에 있다니. 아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춘하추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에 시간적인 개입을 설명드렸습니다. 이거 다 하려면 이것만 가지고도 맨날 며칠 가야 돼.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만의 특징을 알고 그놈들을 헤쳐모여 하는 거는 이제 다음 시간까지 이어지겠죠. 그럼 이제 이 순서를 천간 공부했듯이 한번 생각해 보자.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놈의 지지 공부를 여러분들이 거의 완결판으로 하시려면 이놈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적인 순서, 음양의 순서, 그놈들이 가지고 있는 개별적인 특성, 합치고 흐트러졌을 때의 관계, 글자끼리의 관계까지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셔야 됩니다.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정사일이다. 그죠? 네, 정사일이다. 자, 본인 지지를 다 아십니까?
네.
한번 불러보십시오.
갑진,
진,
임진,
진,
계사,
사,
을묘,
을묘,
예,
여기 계사라 그러셨죠?
예,
자, 이 글자를 적어보니까 이 시절까지 어떤 느낌이 와요?
답답했습니다.
징징댔다, 그지? 뭐 어려운 거 없어, 요즘에. 연달아 읽어본다. 징징댔다. 현실, 내 현실이 그런 거야. 그런데 이때에 이게 지금 진이라는 글자 나중에 공부하면 나옵니다만은 재미를 위해서 보면 이게 복합입니다. 종합. 복합. 종합. 그래서 이분 뭐 업무가 대강 회사에 가면 남의 동네 거 간섭 다 할 수 있어. 본인이 하기 싫어서 안 하거나 이렇지. 대강 어느 일도 남의 거 다 볼 수 있어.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야. 응. 여러분 진이 가지고 있는 게 인묘진 이렇게 되죠. 응? 진이라는 게 굉장히 복합적이면서도 이게 꿈이 어디에 가 있다? 하늘 똥똥 찌른다. 요걸 진이라고도 하고 또 뭐라고 그래? 우리말로 하면 용. 용용 죽겠지 할 때 용이죠. 어? 임금이 입고 있는 옷을 뭐라 그래? 임금의 얼굴. 왜 거기에 용자를 넣었나? 최고 지상에서 높은 데고 꿈이 많은 데 아닙니까? 이 모든 사람들의 꿈이잖아. 그리고 꿈이 많겠어 안 많겠어? 예를 들자면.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분한테 있어서 오늘은 예를 들어서 계라는 글자를 쓴다 했다. 그지? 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이제 지지 공부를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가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놈은 이 요거하고의 관계에서 어떻게 돼요? 지는
음. 경세,
이놈하고 이놈하고의 관계에서는 뭐 제가 아니고, 자, 지금 계수로 보면 진이
관,
관이죠, 그죠? 관이고 사는
재미,
재죠. 자, 이러면 이제 거의 속성이 다 포함돼. 이분이 여기 이분의 관이 진 말고 다른 데 지지에 있어요, 없어요? 결국은 그 일이 아니었는데 물과 관련 있는 일을 한단 말이야. 해양하고 관련 있는 일. 결국은 바다 없으면 없는 일이죠, 그 동네 일이. 그럼 이걸 보고 뭘 보고 알아야 돼? 진이라는 속성이 나중에 가는 건 어디로 간다? 신자진으로 간단 말이야. 이놈이 사회성으로 묶어서 가버리면 결국은 저걸 써먹을 때 현실에서는 신자진으로 간다. 이렇게 묶여서 뭘 표현한다 결국은? 물이라는 건 이동이지, 물류제, 해양이제, 바다제. 다 끝난 거라. 다른 걸 쓰는 글자가 없는데. 아직도 꿈을 갖고 있다, 안 갖고 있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날짜가 살짝 여기 이제 재가 온다는 거는 요렇게 관이 징징댔으니까 뭐가 좀 늦을 수 있다? 아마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사에 딱 오면 나이가 이제 지금도 포함이 되겠지만 이 시절이 오면서 이 계의 입장에서는 요 시절에 꿈을 접고 어디에? 현실에 안착한다. 현실이 뭐야? 결국은 돈이지. 많이. 그죠? 이게 왜? 이때 내가 쓰는 게 이러니까. 그런데 결국은 사라는 재를 취용한다는 것은 이 양반이 재물 획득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재물의 형태가 사와 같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만 알면 돼? 사가 어떤 놈인가만 알면 되지. 사는 권력이 있어 없어? 뱀한테는 물리면 죽어요 안 죽어요? 지상에서 속도가 가장 빨라요 안 빨라요? 용보다, 이 지금 여러분들이 뱀이다 용이다 상정하면 안 돼. 자, 여러분 보세요. 인목이라는 놈이 올라왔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 이러다가 싹 요래 돌릴 때 기가 하나씩 생겨. 여기 토끼 묘자라. 그러면 사방으로 이러고 있죠. 그러다가 이게 양기가 많아지면서 승천하는 모양이 용이다. 그죠? 근데 그 용, 승천한 거 용을 본 적 있습니까? 그걸 현실에서 가장 빠른 물상으로 나타낸 게 뱀이다.
물리면 죽어 안 죽어? 권력성을 갖고 있습니다. 권력성. 저런 걸 쓰는 사람들은 세무, 법률, 의료, 금융 이런 거 안에 자기가 하는 일이 이런 거를 재물로 쓰는 사람은 법률, 의료, 세무, 감사, 금융 이거를 벗어난 직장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는 일이 이런 거와 관련된 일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돈을 주니 안 주니 뭐 응? 돈하고 관련된 일을 하시죠. 이런 거와 관련된 일을 하시죠. 그거 한단 말이야. 그러면 재관의 모양을 딱 보면 직업이 무엇이다, 어느 동네에 노는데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다, 자기가 앉은 자리에서 권력을 쓴다 안 쓴다까지 나온단 말이야. 나름대로 몇 명 안 되는 회사인지는 몰라도 그 안에서는 빵구 끼나 안 끼나. 빵구 끼고 옆에 사람 괴롭히려면 괴롭힐 수 있다니까. 그 빵구쟁이야. 빵구 끼고 다니지. 왜? 이런 글자를 쓰면 노숙자가 돼도 거기서 뭐 감사한다 이래가. 줄 세아가. 정말 저건 새로운 놈 아이가 저거. 영 현찮던데 저거 법을 어기고, 어? 아주 양반같이 처먹던데 저건 들려야 된다 저거. 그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응? 이런 것들은 결국은 교육, 제조, 그죠? 남을 키워내는 거, 어린 싹, 이런 거하고 연결이 돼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사주 공부의 80%는 통비는 지지에서 이루어진다. 지지의 공부만 제대로 되고 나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오늘 이제 스타트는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한 놈 한 놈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여러 각도로 나눠봐야 됩니다. 그 지지 공부한다면 신세기 편에서 돼 있죠. 음양으로 나누는 거, 방향으로 나누는 거, 이놈이 음양으로 나누면 뭘까? 쓰는 용과 체는 같은가? 계절로 나누면 양인지 음인지, 모양으로 나누면 양인지 음인지, 속성으로 물상으로 나누었을 때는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도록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바는 선생님 그걸 쭉 적어주세요 이 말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렇게 한다면 나도 오케이 해. 왜? 정확하게 지지 공부하는데 1년 걸립니다. 48주. 어떻게 할까요? 이거로 사주팔자를 할까요? 아니면은 이 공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러분들한테 드린 교재 안에 있으니까 할랍니까? 아, 그 여러분들이 다 의사를 결정하는 거라. 그래서 이놈이 가지고 있는 거를 지금은 어느 각도로 볼까? 요걸 좀 비춰줘야 됩니다. 카메라에. 안 하던 걸 뭘 하고 이러면 잘 좀 이래. 또 시기 질투를.
서울 다녀오셔가지고 시계를 하나.
<laughs> 반지도 이거 안에 까고 바깥에 까고 따로 놓는데. 이걸 하나하나의 특성을 여러분들이 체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절을 우리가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렇게 나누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동지설하고 입춘설에서 언제 지상에서 한 해의 시작이어야 된다가 왜 입춘이 되는가를 아까 요 설명에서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하늘에서의 기운은 음양이 탁 바뀌는 이때에, 그죠? 이때 동지 시간만 지나면 무조건 어떻게? 뭐가 더 많아져?
양이 많아.
양이 이제 양이 당장 많아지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 양이 많아지지요. 그러니까 그때는 많아지는 과정이고 지상에서 그걸 실현할 만한 새로운 시작이라고 인정할 만한 것은 입춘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시간의 개입이 있다는 거라. 그래서 지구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다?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우주 변화의 원리에 나옵니다. 기울어져 있죠. 그지? 12점까지만 가시면 돼. 12.5까지 정확하게 안 해도 돼. 예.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을 반영하는 게 이건 시간의 개입이다. 시간의 개입이다. 그런데 이렇게 춘하추동으로 나누고 나니까 한 계절이 세 개씩 묶어집니까? 안 묶어집니까? 그 시작하는 놈 앞에 놈들을 모아보니까 인 따라합니다. 사, 신, 해라는 놈으로 묶어진다. 그죠? 각 계절이 시작하는 놈들이 인신사해가 되어버리더라. 이걸 순서대로 합시다. 인사, 신, 해. 그러면 각 계절의 앞인데 요 놈은 봄이다. 그죠? 쉽게 이야기합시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인데 이렇게 적어놓은 이유가 있겠죠. 인사신해로 적어놓은 거는 각 계절의 시작이니까 거기 공통된 말이 뭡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한 말의 공통된 점이 뭡니까? 계절로 따지고 보면 봄 다르고 여름 다르고 가을 다르고 겨울 다른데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한 말 중에 공통점이 있단 말이에요. 무엇이 공통점입니까?
각 계절의 시작.
각 계절의 시작. 그러니까 뭔가를 시작하는 입장은 같아 안 같아?
그러니 인마들한테 타이틀을 준다면 뭐를 줘야 되겠어요? 각 계절의 소식을 알리고 하는 놈은 성격이 급하겠어, 안 급하겠어? 우리가 뭘 하자는 놈은 마음이 급해, 안 급해? 나이트 가자 했으면 지금부터 막 빨리 옷 갈아입어라. 막 준비물 챙기고 연락 뗐나? 봉고차는 이놈들이 속도가 빨라요, 안 빨라요? 굉장히 속도가 빨라서 이걸 부를 때 뭐라 부른다? 생지라고도 하고 역마라고도 이야기한다. 새로운 계절을 만드니 생지라고도, 출발점이라서 생지라고도 하고, 이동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전달을 하니 역마라고도 한다. 그러면 옛날에 알고 있던 우리 역마살하고 달라요, 안 달라? 다르죠. 사주에 저런 게 있으면 이동이 많지요. 움직임이 많겠죠. 그죠? 그래서 남을 겁줄 때는 역마살이라서 겁을 주는데 옛날에는 그게 먹혔어요. 왜? 고향 떠나면 다 호로새끼 맞나 안 맞나 옛날에는. 아, 한국에 말 안 먹고 시작해. 고향을 떠나는 옛날 이유가 뭡니까? 아버지가 노름해서 망했다. 엄마 아버지가 이혼했다.
야반도주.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사건으로 해서 야반도주를 해야 고향을 떠난다 아닙니까? 금이환양에서 떠나는 건 없지? 금이환양하려면 어떻게 돼? 바깥에 있을 때 돌아오는 걸 금이환양이라지. 그러니 여기서 출발해서 나가는 기운이니까 역마살이 있다면 겁을 묻겠어, 안 묻겠어? 특히 여자가 예쁜 여자 저렇게 멋진 분을 학부모로 모셨는데 아이고 부인 사주를 어디 가서 보니까 역마살이 많대. 그럼 그때부터 옛날엔 걱정이 돼, 안 돼? 내를 놔두고 떠날까 봐. 아는 덩그러니 놔놓고 떠날까 봐. 근데 요즘 시대에는 그러한 이동이 없는 사람은 전업주부로서 별로 매력이 없는 사람이지. 그래요, 안 그래요?